이 술 한 잔에 세상이 바뀌었다고요. 안녕하세요. 술의 모든 것. 금호주류상사입니다. 지금부터 술에 얽힌 충격적인 역사 3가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고대 이집트는 맥주공화국이었다. 고대 이집트 사람들은 매일 2리터씩 맥주를 마셨습니다. 심지어 임금 대신 맥주로 급여를 지급했어요. 당시 맥주는 그냥 술이 아니라 주식이자 생명수였죠. 두 번째, 미국 금주법 시대 whisky는 약이었다. 1920년대 금주법. 술이 불법이 되자 사람들은 약국에서 whisky를 처방받았습니다. 감기, 스트레스엔 whisky 한 병. 그게 당시 합법적인 치료법이었죠. 세 번째, 러시아의 보드카 세금 재정 러시아를 망치다. 19세기 러시아 정부는 국가 세수의 절반을 보드카 판매세로 충당했습니다. 하지만 너무 많은 국민이 술에 중독되자 결국 사회 붕괴의 원인 중 하나가 되었죠. 술은 때론 문화고 때론 역사를 바꾸는 무기입니다. 이런 이야기 재밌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